네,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일월 팔일 금요일장인데요. 예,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무엇보다도 건강 유의하시고요. 예, 오늘 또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제가 금요일 되면은 여러분께 <laughs> 영상을 올릴 때 티지아이에프 Day, Thanks God It's Friday. 그래서 오늘 또 성공 투자하신다고 이렇게 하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역시 오늘 또 그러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께서도 예, 보시는 영상 중간이라도 제 이렇게 영, 음, 내용이 마음에 들면 예, 아직도 구독 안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음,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여러분께 하루에 두 번, 어, 두 편의 영상 올립니다. 모닝 브리핑하고 그 다음에 또 <laughs> 마감 후에 하는데, 어제는 제가 그동안 막 우리 브이아이피님들 너무 폭주도 하시고 또 업무가 과중해서 과로에다가 또 갑자기 오후에 편두통이 심해서 못 올렸습니다. 딱 한 번, 예, 걸른 것 같습니다. 여러분한테 참 다가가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예, 여러분께서도 어여삐 여겨주셔서 구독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공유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을 잠깐 보게 되면은 어제도 이제 멋진 흐름이 났어요. 어제 이제 제가 마감 방송 못했지만 어, 어떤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예, 어, 일단 어제 이제 나스닥이 좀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소위 말해서 이제, 음, 블루웨이브, 그래서 이제 바이든이 이제 뭐 의회에서 이제 어쨌든 뭐 트럼프 그 뭐 지지자들이 의회, 의회에 난입을 했든 뭐 했든 그건 뭐 거슬렀으면 역사니까요. 어떤 이제 그래서 이제 블루웨이브 관련 종목들이 이제 많이 올랐, 올랐잖아요. 그 다음에 은행주라든가 소위 말해서 경기 민감주가 많이 올랐는데, 그 나스닥 어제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저는 어떤 말씀을 드렸죠? 결국 키 맞추기다. 자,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여기저기서 뭐 지금 경기 부양책에 대한 그런 기대감, 그에 따라서 산업재라든가 경기 민감주, 저도 당연히 동의합니다. 예, 당연히 이제 그런 것들이 그동안 못 올랐던 것들이 대세장에서 그런 구실로 해서 또 경기 부양책에서 오르는 거고요. 우리가 간과하지 않, 하지 못할 게 있습니다. 결국은 큰 흐름, 시대의 흐름, 패러다임인데요. 그것은 코로나십구가 불고, 어, 가져온 더 촉진시키는 바로 패러다임 shift, 그게 뭘까요? 사 차 산업혁명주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패러다임으로 봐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어제는 제가 이제 키 맞추기고 이것은, 음, 나스닥 추세 훼손이 아니라 말씀드렸는데 오늘 멋지게 급등했잖아요. 애플이 한 뭐 백오십 달러까지 목표가 나오면서 오늘 삼 점 사 퍼센트 급등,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팡주, 그 다음에 엔비디아, 반도체, 에이엠디 다 tech, technical sector에서 이렇게 많이 올랐잖아요. 예? 그 다음에 더 재밌는 게 뭐냐? 예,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팔 퍼센트 정도 급등 나왔죠? 야, 여기저기서 뭐 거품 논쟁이 있고 그러지만 저는 뭐 작년에 이미 오십만 대 이것을 달성해서 상당히 의미 있게 보고 있고, 테슬라가 역시 top pick이잖아요. 자율주행까지 포함돼서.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또 경기 민감주, 예를 들어서 제이피 모건이라든가 또 모간 스탠리 이런 데도 좀 굉장히 올랐잖아요. 지금 대세장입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마시고 사 차 산업혁명이 됐던 소위 말해서 가치도 경기 민감주가 됐던 저점을 때 매수하면 수익을 낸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제 제가 여러분께 고민 하나 말씀드린 게 있었어요. 뭐였죠? 예, 그린 뉴딜 관련주. 그 우리가 아, 이거 갭 상승하면 참 이렇게 고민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어제 그런 것들에서 뭐 한화솔루션 이런 것도 좋게, 굉장히 제가 좋게 보는 회사지만 음선이 났잖아요. 그럼 어제 높게 들어가면 이런 것들이 어떻게 돼요? 또 뭐 오늘 또 저는 좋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뭐 시간에도 오르고 뭐 크게 물릴 건 없, 없는데, 소위 말해서 장이 좋은데 내가 이때 가다 보면 내 계좌는 좀, 좀 막 고민스럽고 안 좋거든요. 그럼 어느 때 사는 거라고요? 역시 이럴 때, 그러니까 사 차 산업혁명이 됐던 아까 말씀드린 다 이럴 때 사시는 게 수익을 내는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 봐야 될 것은 오늘 볼까요? 우리 증시 유가증권 시장이 이제 많이 올랐어요. 코스닥은 어떠, 어, 어땠나요? 덜 올랐어요. 오늘 코스닥이 중심이 될 겁니다. 저는 시세에. 왜냐하면 거래소 많이 오늘 코스닥이 되는데, 그럼 어떤 것들을 봐야 될 것이냐. 어제 음선을 주었던 그린 뉴딜 관련주, 친환경 이런 거 한번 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테슬라 아까 보셨죠? 테슬라에서 테슬라가 이제 사상 최고가, 이미 일론 머스크가 아마존 최고 그, 그 시, 어, 그 최, 최대 주주, 예, 그 조스, 베프조스인가요? 예, 그 사람보다 더, 아, 뭐, 어, 더 앞섰잖아요. 그러니까 테슬라 향을 봐야 돼요. 테슬라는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 테슬라 향은 이게 전기차의 상징적인 의미를 갖잖아요. 이차 전지. 이차 전지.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봐야 될 게 테슬라하고 직접 납품이 관련된 그런 회사들. 테슬라. 이거 봐야 되고, 그게 뭐가 있을까요? 이때 뭐 제가 잠깐 어제도 설명드렸잖아요. 엠에스 오토텍이라든가 센트랄 모텍이라든가 명신산업 이런 것들을 봐야 되겠죠. 특히 이제 엠에스 오토텍 봐야 되고, 그 다음 또 세 번째는 뭐냐, 애플 관련주. 애플이 결국 앱스토어에서 얘들은 참 장사를 잘하거든요. 또 고정 팬덤들이 있고, 그래서 애플 관련주도 한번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이고, 그 다음에 또 뭘 봐야 되냐면, 어, 우리가 이제 그, 저 비트코인이 이게 참 인플레이션의 힘인데 투기가 됐던 뭐 됐던 결국 우리나라 돈을 사천만 원 돌파했잖아요. 게다가 어제 이제 김정주 회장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넥슨, 음, 의장이라고 그러나 회장이나 뭐 똑같은 얘기인데, 어, 김정주가 빗썸을 인수한다고 그래요. 빗썸 운영하는 게 바로 비덴트거든요. 비덴트를 비롯해서 겹호재를 만난 거죠. 이런 것도 우리가 봐야 되는데, 비덴트가 시간의 상한가 쓰니까 저는 시간의 상한가 것들은 더 갈 수도 있는데, 이건 조금 제가 어제도 뭐 한화솔루션, 그 다음에 현대에너지솔루션 그런 것들 시간에 올라서 좀 부담된다 그랬죠. 근데 이것도 우리가 우리 기술사 다 올랐던데 봐야 되는데, 저는 사실 안정적으로서 볼 수 있는 게 이 세 가지 섹터를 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세 가지 섹터 봤을 때 벌써 그린 뉴딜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음, 한화솔루션, 그 다음에 현, 현대에너지솔루션, 그 다음에 뭐 신성 이엔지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우리는 어제 이제 공략한 게 뭐가 있었냐면 이엔디디가 있어요. 사실 이엔디디 같은 경우는 우리 거의 지금 이때 황맥기가 잡아서 이때부터 이제 더블 가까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근데 어, 이엔디디 같은 경우는 오일선 타고 있고, 역시 어제 시간에서 올랐던데 우리가 한 사만 원대 잡았는데 오늘은 뭐 수익을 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뭐 시간에도 어, 사만 칠백 원까지 갔으니까. 그래서 어제도 이제 장중 흔들 때 <laughs> 또 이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저희 종목은 거의 다 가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 하시는 요즘 뭐 아주 급정세를 일으키는 우리 브이아이피님들 선장만 믿으시옵소서. 예, 계좌 예, 걱정하셔도 됩니다. 일단 이엔디디가 이제 이것은 제가 보는 건 뭐냐면 두 가지예요. 하나는 매연 저감 장치, 여러분들 뭐 이엔디디 이제 경유차 같은 거 한 백육십만 대 같은 거 이것이 다 다 이 그 대상이거든요. 근데 뭐 이에서 독점은 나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일 그래도 탑표로 알아주는 거고, 두 번째는 엘지화학, 엘지화학과 이차전지 관련 복합 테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부터 우리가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이엔디디 여러분께 큰 수익을 드렸고, 기다리신 분들, 그다음에 뭐 최근에 또 황맥기 앱을 잡기로 했습니다만은 어제도 황맥기 에서 음선은 내긴 냈지만 오늘은 시세를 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사실 이엔디디가 이제 그 두 개의 그 관점에서 했죠. 어제 이렇게 소개시켜드렸고 했던 게 뭐냐면 엠에스 오토텍, 테슬라 그냥 보자 그랬죠. 엠에스 오토텍 같은 경우도 오늘 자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엠에스 오토텍 같은 경우도 오늘은 좀 시세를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것도 뭐 시간에 약간 소폭 올랐는데 양음양 캔들 하면서 한번 구천오백 원에서 세면 만 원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와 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 추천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공략했던 종목들 에이에스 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엠에스 오토텍 같은 건 주봉을 보게 되면 지난주 양음양에서 거래 감소해서 이게 이제 소위 말해서 모닝스타거든, 샛별형. 그러면은 모닝스타 뭐 상승 삽방향 정도 될 수도 있고 큰 중형체는 안 해요. 하락 구간에서 이렇게 양승 나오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또 한번 상승이 일어날 그런 가능성이 있다. 여러분께 대박을 드렸던 명신산업 같은 경우도 우리 브이아이피분들 이백사십 퍼센트죠. 이것도 끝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한번 테슬라향에서 우리가 보아야 되는 그런 종목들이다. 그 다음에 애플향에서는 이제 뭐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음, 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엘지 이노텍도 있고 비에이치도 있고 그렇지만 역시, 어, 이차전지 보호회로 쓰는 거 이제 오늘 많이 누르면 저는 이런 것들은 다음 주는 좀 좋다고 보는데, 그게 뭐냐면은 바로 아이티엠 반도체죠. 어, 아이티엠 반도체 이런 것들 뭐 오늘까지 음봉 다섯 개 줄 수도 있는데 이것은 받는 음선이에요. 이 종목 음선 다섯 개 나오면 거의 삼음도나 또는 음선 네대 개 나오면 꼭 반등이 일어나고, 주봉을 보아도 뭐 이번 주 양선 가능성도 있고 만약 음선 나도 괜찮다. 그래서 뭐 아까 말씀 비트코인 그런 것도 있지만 이러한 섹터도 우리가 한번 관심을 놓고 예, 보시는 전략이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수익 내는 얘기 간략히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간다면 거의 갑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어, 제가 꼭 함께 여러분들께 그런 말씀을 드렸죠. 좋은 종목이 있어요. 급등한 종목이 있습니다. 그게 아마 십이월 삼십일에 그게 바로 명신산업이었고 약속 다 지켰어요. 그래서 저를 신뢰하는 가족님들 저희 이제, 어, 거의 삼백 분에 이르고 있는데 이제 막 이게 브이아이피 그랩에서요. 이게 저를 신뢰하시는 분들이죠. 오늘 이런 자리에 있는 종목도 한번 공략하려고 그래요. 이건 완전 히든 카드입니다. 제가 간다면 가죠? 이런 것들도 이게 얼마냐면은 사만 원대에서 오만 원대 이십 퍼센트 그냥 쉽게 나는 거죠. 거의 직장 다니시던 거의 틀림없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오늘 또 한번 공략할 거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제가 여러분께 숨은 진주가 있다고 말씀드렸던 게 뭐였냐면은 바로 제가 간다면 또 가죠? 이노배터리였습니다. 바닥에서 우리 가족님께 그때 다 말씀드렸거든요. 브이아이피님께. 근데 어제 드디어 슈팅이 나와서 불과 며칠 만에 이노배터리 십 일 정도 이십오 퍼센트, 십 일 정도 이십오 퍼센트 적은가요? 예, 그렇게 급등이 나왔고, 뭐 알체라, 어제 알테오젠이 또 멋지게 십팔만 팔천 원까지 올라, 십팔, 그 십팔만 팔천 원까지 갔죠. 요것도 이제 어제 뭐 인도에 한 천이백억, 천백억인가 천이백 기술 수출 그런 것 때문에 뭐 정강 후약이 됐지만, 정강 후약은 아니죠. 장중 급등에다 조금 눌러겠지만 피플바이오 퍼펙트하게 수익 냈고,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제가 어제도 이제 톡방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관심을 두시라고 완전 저점에 했었죠. 한 마, 어, 잠깐만요.
피플바이오도 오늘 이제 오일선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그 차이인데, 어제 이제 한 육만 팔천 제가 오백 원 내때 했을 거예요. <coughs> 오늘까지 음선 하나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음선 하나 주면 삼 원도 좀 되거든요. 그럼 주봉에서 이것을, 어, 봉을 몸통을 좀 짧게 할 거예요. 그러면 다음 주도 볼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은 너무 이렇게 걱정 안 하셔도 저는 내용이 상당히 좋다고 봐요. 이게 뭐냐면, 어, 치매 진단을 키트는 만드는 회사인데요. 어, 결국은 이게 필요하는 거거든요. 미국 그 경쟁사보다 가격도 십분의 일이고, 또 이제 그 건보 적용까지, 건보 아니고 보험 상품에 적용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워낙 그 수요가 늘어나잖아요. 이만에서 한 뭐 백오십만 정도 된다니까 기업 조, 어, 실적 좋아지지 않겠어요? 씨젠도 그렇게 실적이 좋아지는 게 물론 코로나 특수를 만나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치매는 뭐 연세 드신 분들은 꼭 이제 해야 되는 그 필수 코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피플바이오도 뭐 지속 한번, 근데 십 퍼센트 내로 하세요. 그래서 한번 관심에 두고 다음 주, 이번 주 누른다고 다음 주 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약간 얘기가 삼십 퍼센트 빠졌습니다만은 <laughs> 우리 지금 저희 방에서는 아주 수익이 그냥 아주 너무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수화학 같은 거 한번 볼까요? 다 숨겨진 진주. 이수화학 전고체에서 앞으로 다 고수다. 그래서 황맥기 잡은 게 여기에 있습니다. 어마 무시하죠? 또 하나 포스코케미칼. 뭘 에코프로비엠을 대박 냈고 포스코케미칼 차트가 황맥기 잡아줘서 이때 매수해서 이렇게 큰 종목이 포스코케미칼 예, 이십칠 퍼센트 사 일 동안 이런 것들이 우리 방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뭐 아까 제가 종목도 다 드리기로 했으니까 오늘 주말장이고, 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와 친구 되는 방법 마지막 안내 드리겠습니다. 어, 보시는 영상 밑에, 예, 저희 무료 톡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방, 이 번 방이 있는데 일 번 방은 천오백 명 왔다 갔다 먼저 일 번 방부터 해요. 삼삼육육. 아유, 막 광고쟁이들 참 그, 그 비, 그 상도덕 그런 가진 사람들이 아주 그냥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 빨리 채워주시고, 요즘 진짜 이 번 방이 핫해요. 이 번 방에서 물론 일 번 방 그렇지만 저희 브이아이피 아주님이 급장 계십니다. 진심 감사드립니다. 똑같이 참여 코드는 삼삼육육이고 일 번 방이 차에서 이 번 방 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것은 진짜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좀 대교하면 오십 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왜냐하면 미리 연장 가입하고 그래서 뭐 왜 수익나니까 연장 가입 미리미리 해놓던 거죠. 그래서 이제 조만간 황맥기 출시하면 가격도 오르니까 오르기 전에 얼른, 오늘 제가 그것 때문에 예, 머니투데이 그 사업부하고 제가 미팅이 있어요. 이제 황맥기 런칭 다 됐는데 런칭 시점만 좀 하고 있거든요. 그 전에 함께 하실 분은 오늘 뭐 주말장 회비는 아까 말씀드렸죠. 기가 막힌 종목, 맥점 있는 종목도 공략할 거라고. 그래서 우리 방송 회비 얘기하지 마시고요. 제가 참 뭐 능사스러우니까 하지 마시고, 함께 하실 분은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접속하셔서 제 사진이 월간 베스트거든요. 이천이십 년 최우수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월간 베스트 그래도 좋은 정보 눌러서 회원 가입하시면 되고, 예, 회원 가입 어려우신 분들은 일육공공 오구공팔 여덟 시 이후에 전화를 받아요. 이러시든가 여덟 시 전에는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이로 좋은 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 예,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 좋은 정보 선정과 함께 토, 어, 금요일날 아주 주말장 멋지게 수익 낼 수 있는 한 종목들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꼭 성공 투자하세요. 고맙습니다.